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저 언덕 위에서 고향의 흙냄새가 언제나 나를 부르네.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고향은 아늑한 엄마의 품이런가. 아, 흰 구름 먹구름 나를 두고 흐르네. 멀리도 가까이도 아닌 저 언덕 위에서 고향의 흙냄새는 언제나 나를 부르네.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고향은 아늑한 엄마의 품이런가. 아, 흰 구름 먹구름 나를 두고 흐르네. 아, 이곳에 참 울림이 참 좋습니다. 멍멍 울리는데, 저의 목소리를 키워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상쇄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강하는 보강간섭 효과가 나타납니다. 아, 여기서 노래를 하면 득음할 것 같습니다. 득음이라고. 아, 득음이란 참 어려운 말인데 득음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시간이 되면 종종 이 터널에 와서 노래를 하겠습니다. 아, 이 터널이 어딘가 궁금하신 분들 뭐 저에게 전화하시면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. 전화번호는 010-4312-8016. 전화의 주인공은 주창웅, 별명은 호국경입니다. 호국경. 예, 지킬로 나라국, 공경대부할 때 공경, 나라를 지키는 높은 사람이라는 뜻인데 그냥 제멋대로 지은 거니까 오만하다 그 욕하지 마시고. 과거에 제가 서울의 월계동, 노원구 월계동에 살 때 호는 호국경이 아니고 월계자였습니다. 달월자, 시내계자, 아들자자.
예, 달과 시내. 달빛이 시내물에 위에 비치는 월인천강 그런 그 시적인 분위기인데, 그건 제가 깨달음의 초기 단계에 들었을 때 지은 이름이고, 지금은 뭐 사이비 깨달음의 높은 <laughs> 경지에 이르렀습니다. 돌이켜보니까 최소한 3번 이상의 사이비 깨달음을 얻고 자신감 충만하고 그 어떤 난관도 돌파할 수 있다 자신이 있고, 저의 두뇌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가 나온다. 그래서 무한한 창조의 샘을 발견했다고 저 자신 자부합니다. 상당히 오만하죠. 예. 오만함이 저의 자신감이고, 또 그 오만함이 그냥 오만함으로 끝나서 남의 비웃음이 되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합니다. 10번 읽고 100번 읽고 1000번 읽고 10번 움직이고 100번 읽고 1000번 움직이고 그 무한 반복을 통해서 저의 능력은 자라나고 있습니다. 저의 자랑을 <laughs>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경북 영주시 풍기읍 주민이 호경 주창웅이 알려드렸습니다. 여기 벗어나면 저쪽에 불빛이 밝아지죠. 저기에 약수터가 있습니다. 약수터에 가서 제가 뭘 할까요? 맞춰보세요. 푸하!